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너지의 전환과 효율적 이용 두 번째 시간으로 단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목표는 지난 시간과 똑같이 에너지의 정의를 알고 에너지의 종류를 말할 수 있다. 두 번째, 에너지가 전환될 때에 에너지 보존 법칙을 설명할 수 있다. 세 번째, 열 효율을 계산할 수 있으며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것이 사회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자, 목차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간략하게 복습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 효율, 그 다음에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방안, 그리고 워크북 빈칸 채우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에너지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새로 생겨나거나 사라지지 않는 개념이라고 얘기를 했었고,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대부분의 에너지는 어떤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전환이 되는 거라 그랬어요. 따라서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전환 과정을 거쳐서 다양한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그리고 그 형태의 에너지는 뭐 운동 에너지, 위치 에너지, 뭐 열 에너지, 빛 에너지, 소리 에너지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에너지들이 많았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에너지는 전기 에너지죠. 근데 그 전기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전기줄을 타고 오거나 뭐 도선을 타고 흐를 때 가장 많이 손실되는 게 열에너지 형태로 가장 많이 손실이 돼요. 손실이 된다라는 거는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에너지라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는 전환 과정에서 대부분 열에너지로 손실이 되기 때문에 열에너지로 손실된다라는 거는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는 에너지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수업을 마무리했어요. 자, 그 다음에 뭐 전환되는 에너지의 예시를 봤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전열기를 통해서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태양광 발전을 통해서 빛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또는 광합성 과정을 통해서 빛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로, 이런 식으로 전환이 되더라. 그런데 중요한 거는 에너지가 전환되는 과정에서 대부분 열 에너지로 손실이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에너지 효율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자, 에너지 효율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공급한 에너지 중에서 유용하게 사용한 에너지의 비율을 따져서 그 결과값을 냈을 때 그 값을 우리가 에너지 효율이라고 얘기를 해요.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기관이 열기관이기 때문에 열기관을 가지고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열기관은 아래에 있는 그림과 같은 모식, 그러니까 열기관의 모식도를 그려낸 건데, 지금 보면은 고열원에서 저열원 쪽으로 에너지가 빠져나가고 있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고열원은 말 그대로 그냥 뜨거운 거, 그 다음에 저열원은 말 그대로 차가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따뜻한 거랑 차가운 게 같이 있으면은 어디서 어디로 에너지가 흐르죠?
그렇죠. 따뜻한 곳에서 차가운 곳으로 에너지가 흘러 들어가게 돼요. 자, 그럴 때 그 중간에다가 뭘 집어넣게 되면은 열기관을 집어넣게 되면은 고열원에서 저열원으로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흘러가면서 그 과정 속에서 열기관에서 일을 뽑아서 쓸 수 있는 기관, 이런 기관을 우리가 열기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Q1, Q2, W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각각의 이제 Q1, Q2, W가 뭔지를 살펴보면은, 자, 먼저 Q1 같은 경우에는 열기관에서 공급되는 에너지, 말 그대로 우리가 집어넣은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Q2 같은 경우에는 열기관에서 저열원으로 빠져나가는 에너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손실되는 에너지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W 같은 경우에는 열기관에서 직접적으로 사용한 에너지를 W라고 표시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Q1만큼 집어넣게 됐을 때 대부분 Q2로 빠져나가게 되고 일부분 우리가 사용하는 에너지는 W 형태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관계식 하나는 이런 관계식이 될 거예요. 자, Q1만큼 집어넣었을 때 그 Q1이 에너지는 어디서 사라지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랬죠. 전부 다 전환이 되거나 이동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Q1이 일부분은 W 형태로 일이 사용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Q2 형태로 빠져나가게 된다. 따라서 Q1은 Q2랑 W를 더한 값이랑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에너지의 효율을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자, 에너지 효율은 아까 위에서 봤듯이 에너지 효율은 공급한 에너지 중에서 유용하게 사용한 에너지의 비율이라 그랬죠. 따라서 에너지 효율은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어요. Q1분의 W로 구할 수가 있는데 Q1은 우리가 공급한 에너지, W는 우리가 사용한 에너지. 따라서 우리가 공급한 거에 비해서 얼마나 사용했는가를 가지고 에너지 효율을 따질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에너지 효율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봤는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에너지 효율은 공급한 에너지 중에서 내가 얼마만큼 사용했는가를 퍼센테이지로 나타내는 거라 그랬죠. 자, 그래서 에너지 효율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은 자동차의 열 효율은 대략적으로 20에서 30% 정도라 그래요. 그러니까 100만큼의 에너지를 넣었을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즉 자동차가 굴러가는데 사용되는 에너지는 20에서 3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나머지 70에서 80은 어디로 가냐? 나머지 70에서 80은 거의 대부분 열 에너지 또는 소리 에너지 형태로 빠져나가게 돼요. 엔진이 돌아가게 되면은 엔진 주변부 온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엔진 주변부의 온도가 올라갔다라는 거는 열 에너지가 발생했다라는 거고, 그 열 에너지는 우리가 집어넣었던 석유 에너지에 의해서 열 에너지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엔진이 돌아갈 때 마찰이 일어나는데 그 마찰에 의해서 소리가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대부분 에너지가 이렇게 열 에너지 또는 소리 에너지로 빠져나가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열 효율이 굉장히 낮으면은 내가 똑같은 거리를 가더라도 연료의 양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잖아요. 석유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런 화석 연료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환경 오염이라는 문제를 일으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적은 연료로 더 많은 거리를 가는 게 환경 오염을 덜 일으키는 그런 해결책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이제 에너지 효율을 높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에너지 효율이 높다라는 거는 같은 양의 화석 연료로도 더 많은 거리를 이동할 수 있고, 그렇단 말은 같은 거리를 갔을 때 화석 연료를 더 적게 쓴다라는 말이니까 화석 연료의 사용량이 줄어들고, 화석 연료의 사용량이 줄어들면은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라든지 이런 환경 오염 문제들이 조금 줄어들게 되겠죠. 따라서 에너지 효율이 높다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에너지 효율을 높일수록 화석연료의 사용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에너지 효율을 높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예시를 이제 뭐 자동차 말고도 이제 전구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기름 램프, 백열등, 형광등, LED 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거는 같은 양의 연료를 사용했을 때 밝힐 수 있는 불의 밝기 양을 이게 비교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름 램프나 백열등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굉장히 안 좋죠. 근데 비교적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형광등이나 LED 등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굉장히 좋다라는 거 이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가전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 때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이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 기계를 사용했을 때 얼마만큼의 효율이 나오는지 해가지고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으로 나눴고, 그 다음에 1년을 사용했을 때 얼마만큼 돈이 나오게 되는지 이런 거를 이제 나타낸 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의무적으로 달게 해놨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가전제품들을 보면은 이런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나타나 있고, 이제 이걸 이용해서 조금 더 효율이 좋은 제품들을 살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에너지를 절약하는 마크를 붙여가지고 이 제품에 대한 그런 신뢰성을 높여주는, 그래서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이 좋다라는 거를 알리도록 이렇게 절약 방안을 실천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워크북에 있는 활동지 빈칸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에너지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는데, 자, 에너지는 땡땡땡을 할 수 있는 능력이다. 그리고 단위는 줄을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라는 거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라 그랬죠. 여기 과학에서 말하는 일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물체에 힘을 가해서 그 물체가 어느 정도 이동을 했을 때 우리는 일을 했다라고 표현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에너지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뭐 빛에너지, 운동에너지, 전기에너지, 화학에너지, 파동에너지 전부 다 얘기한 거고요.
이 빈칸 채워보면은 자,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 자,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는 포텐셜 에너지가 되겠죠. 그래서 포텐셜 채워주면 되고, 그 다음에 물체를 이루는 원자의 진동이나 분자 운동에 의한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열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사실상 이제 열 에너지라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열이 분자의 진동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자가 빠르게 진동해서 이제 우리의 몸을 많이 치게 되면은 우리는 뜨겁다라고 느끼게 되는 거고, 분자가 천천히 움직이게 되면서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게 되면은 우리는 차갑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열 에너지라는 거는 물체를 이루는 원자나 이제 분자들이 진동을 하면서 이제 발생하는 열 에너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이제 에너지 전환에 대해서 보면은, 자, 충전 같은 경우에는 전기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거겠죠. 그 다음에 녹음하는 과정은 소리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전환을 하는 것일 것이고, 그 다음에 진동 모드는 이제 핸드폰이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우리가 운동 에너지 형태로 전환을 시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그림 빈칸 채우면은, 자, 먼저 자, 마찰열이랑 증기기관이 나와 있는데, 자, A에서 B로 가는 예시가 마찰열이고 B에서 A로 가는 게 증기기관이죠. 마찰열은 움직여서 열을 내는 거고, 증기기관은 열을 통해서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따라서 B는 열 에너지가 될 것이고 A는 운동 에너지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이제 전동기가 나와 있는데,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이용해서 모터가 돌아가게 만드는 거죠. 따라서 E는 전기 에너지가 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전기 에너지 옆에 태양전지가 나와 있는데, 태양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빛을 이용해 가지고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죠. 빛을 이용해서 전기 에너지를 만드니까 C는 빛 에너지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D를 봤을 때 배터리 충전이 돼 있죠. 배터리 충전은 아까 위에서 얘기했다시피 화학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나다는 예시를 써달라는 건데, 자, 전기 에너지를 가지고 열 에너지를 만드는 물건 뭐가 있죠? 많죠. 전열기구가 대부분 다 들어가겠죠. 뭐 다리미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난로, 그 전기 나오는 난로, 뭐 그런 것들, 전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 나 같은 경우에는 자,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변하는 거. 자, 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변하는 거는 우리가 배운 발전기가 있겠죠. 발전기가 예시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 같은 경우에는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되는 거죠. 전기 에너지가 빛 에너지로 되는 거는 대표적으로 전구가 있죠. 전구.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빈칸 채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인데요. 자, 에너지 보존 법칙 보면은 자, 에너지는 새롭게 생겨나거나 소멸되지 않으며 에너지의 총량은 항상 일정하게 보존된다라는 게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자, 에너지는 보존되지만 에너지를 절약해야 하는 까닭은 에너지가 전환될 때 다시 사용하기 어려운 땡땡땡의 형태, 즉 열에너지의 형태로 전환이 되기 때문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에너지의 효율적 이용, 오늘 배운 내용이죠. 자, 위에 넘어가고 밑에 자, 화석연료를 연소시켜 동력을 얻는 장치. 자, 화석연료를 연소시키면은 열에너지가 나오죠. 그걸 이용해서 동력을 얻는 장치를 우리가 열기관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열기관을 모식적으로 이렇게 나타낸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열 효율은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고요. 자, 이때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 다음이 성립하는데, 자, 에너지 보존 법칙에 따라서 넣었으면은 우리가 사용한 거랑 빠져나간 양을 더했을 때 얘랑 같다라는 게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성립된다 그랬죠. 따라서 Q1은 W 더하기 Q2가 성립한다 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에너지 효율을 높인 예시를 보게 되면은 뭐 첫 번째는 넘어가고 두 번째, 자, 백열등 같은 경우에는 전기 에너지의 대부분이 필라멘트에서 발생하는 열로 전환돼서 에너지 효율이 낮으므로 백열등 대신 에너지 효율이 높은 형광등이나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전구는 이제 LED가 있어요. 그래서 LED를 사용한다 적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에너지 자급주택 같은 경우에는 단열이 잘 되고 화석연료 대신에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하는 주택을 우리가 에너지 자급주택이라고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